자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김현구의 투톱 전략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최근에 강연에서 왜 이제 수요 공급방을 왜 안 하시냐라는 말을 되게 많이 듣거든요. 그 다음에 왜 댓글창은 왜 오픈이 안 돼 있냐, 뭐 이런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요. 어, 지금 이제 우리가 이제 자통법이라 그래요. 자본시장 어, 관련된 법이 팔월 십사일로 바뀌어가지고 어, 양방향 채널을 못하게 돼 있어요. 어, 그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많이 이제 예, 정보의 인포메이션을 같이 나눠서 공부할 수 있는 기회가 되게 많았었는데 이게 좀 안 돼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일 대일에 대한 성향이 이제 비춰지면 그게 법 위반이기 때문에 오늘 뭐 시청하시는 여러분들 유튜브가 예전처럼 어, 실시간 방송을 시작해서 여러분들에게 인포할 수 있는 시간들이 많이 줄어들 거라고 봅니다. 그 다음에 좀 오래된 우리 전문가, 저 같은 전문가들이 댓글을 다 막아놨을 거예요. 이게 이제 법적으로 이제 좀 나중에 문제가 될 수 있는 상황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상황들이 이제 이 문제의 발생이 되고 있어서 어, 수요 공방도 양방향 소통하는 게 좀 불편함이 있어서 어, 하지 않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투톱 전략에도 여러분들이 어, 제가 이제 양방향이 아닌 단방향으로 어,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질문을 받을 수 없는 상황들을 좀 이해 부탁드리고요. 그 이유가 있어서 어, 수요일 공부방을 어, 못하고 있다라는 것들 좀 이해해 줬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제 나중에 이제 강의를 만들어서 여러분들한테 오픈을 해 드리려고 그래요. 어, 그렇기 때문에 어, 좀만 기다리면 다른 이 공부할 수 있는 어, 그런 강의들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어, 오픈해 놓을 테니까 여러분들을 좀만 기다리시면 좀 더 좋은 어, 컨텐츠가 나갈 거예요. 그러니까 조금 이해해 주시고 방송을 잘 들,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줘야 돼요. 여러분들이 많이 주, 눌러줘야 댓글을 못 다시니까 어, 좀 아쉬움이 있죠. 어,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만 더 신경 써서 구독과 좋아요를 많이 누신, 눌러주시면 아마 정, 어, 이 컨텐츠가 많이 좋아질 거다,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네요. 자, 요거에 오해가 있으신 분들이 많이 계셔서 다시 한번 안내 드려요. 자, 오늘 뭐 기술적 반등이 들어왔어요. 예, 이천육백, 이천칠백, 이천오백 요 안에서 움직인다. 이천육백 중간값이다라고 얘기했고요. 예, 반도체 소부장 좀 잘 보자. 사 분기 때 메시지 드렸어요. 많이 올랐죠. 어, 예, 반도체 소부장 쪽 오늘 강하게 들어왔어요. 근데 좀 내심 아쉬웠던 게 오늘 외국인이 기관은 엑스트라예요. 그러니까 우리가 쉽게 보면 삼성전자가 이틀 동안 기관이 들어온 건 단기 매매예요.
외국인이 들어와줘야 돼요. 오늘 또 좀 아쉬웠던 게, 아, 삼성전자 외국인이 좀 사주면, 아, 여기서 이제 컨택할 수 있는 거. 가격 메리트는 있어요. 육만 원 밑에는 매수예요. 어, 육만, 육만 원, 오만 칠천 원 요 라인은 매수 메시지 드렸고요. 어, 육만 원 또 따라가면 안 돼요. 좀 더 저 확인해보고 육만 원을 정확히 잡는지를 보고 추가 매수하는 해, 하는 게 나아요. 그렇기 때문에 육만 원 이상이 됐을 때 좀 더 지켜보는 전략을 쓰고 외국인이 들어와야 돼요. 예, 외국인이 들어와주는 걸 보고요. 어, 우리가 체크를 해야 되고요. 외국인들은 이제 파생 가지고 장단을 많이 쳐요. 코스피 이백 선물 가지고 많이 장난치죠. 예, 그래서 장중에 육천억까지 올라갔다가 종가 되면 꼭 한 이천억 또 덜어냈어요. 장중에 힘이 없는 거죠. 그러니까 약세장이다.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고요. 우리가 이천육백 위에서 이천칠백을 넘어가면 그때는 시장이 많이 좋아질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사 분기는 한 번 더 쇼티지는 있을 것 같아요. 한 번 더 내려올 수는 있거든요. 그럼 이천오백 라인인데 거기서는 뭐 우리가 공격적으로 매수를 해도 생각은 없는 자리이기 때문에 지금 같은 경우는 조, 좋은 종목들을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고요. 오늘 또 이제 테마 위주로 종목들이 많이 움직이잖아요. 여기 보면 이게 다 한강, 어, 이 관련주예요. 예. 여기에 오래 갈 거냐라고 했을 때는 오래 가지 못해요. 그러니까 우리 개인 투자자들 이 급등하는 종목들의 세력에 편입이 돼서 이 손해를 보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들어가서 수익 내기 어려우니 우리가 수익 낼 수 있는 거 많이 있잖아요. 어, 제가 투자 전략에도 많이 말씀을 드렸죠. 업종의 순환매를 컨택을 하자. 어, 엔터 관련주들 금리 인하 빨리는 안 가요. 근데 안정적으로 가죠. 어, 에스엠 하이브. 어, 제가 많이 말씀을 드렸어요. 오늘 하이브가 오늘 많이 강하게 움직였죠. 바닥에서 많이 올랐죠. 그 다음에 에스엠, 어, 그죠? 엔터 관련주들, 얘들 좀 움직임이 있을 거다라고 얘기했죠? 많이 움직이잖아요. 이렇게. 바닥에서 많이 움직이죠. 좀 안정적이죠. 와이지. 예. 이런 것들, 그냥 이렇게 많이 올랐어요. 바닥에서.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 컨택하지. 저 급등주들 있잖아요. 막, 막 테마를 엮여갖고 막 상한가 가고 막 이런 것들 나중에는 하한가로 마무리가 됩니다. 그러니까 그런 거 하지 말고요. 이런 우리가 좀 더, 더, 좀 느리더라도 좀 안정적으로, 어, 좀 시장을 좀 떨어지더라도 불안하지 않는 종목으로 컨택해야지, 여러분들 막 급등하는 거 따라다니는 거는 너무 위험하다, 이렇게 보여집니다. 당분간 이제 금융, 보험, 증권이 또 움직여요. value up 때문에. 그렇기 때문에 이제 금융 관련주가 오늘 많이 움직였고요. 증권, 아, 그다음 보험 관련 또 봐야 돼요. 조정이 좀 있었죠. 이쪽 업종 좀 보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전력 관련주도 역시 마찬가지예요. 전력 관련주 좀 잘 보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반도체 소부장. 항상 말씀을 드렸었어요. 제가 사 분기는 반도체 소부장 많이 떨어지는 게 너무 많다. 오늘도 유리기판이 움직였죠. 유리기판은 제가 투톱 전략에도 많이 말씀을 드렸었어요. 에스케이씨, 와이씨, 와이씨엔텍, 어, 와이씨캠 뭐 이런 것도 말씀드리고요. 이런 것들 움직일 수 있다. 근데 오늘 필옵틱스가 좀 강하게 움직였죠. 예, 요것도 계속 봐야 돼요. 어, 반도체 소부장은 이 기관들이 무조건 들어올 거야, 살 거예요. 예, 그래서 이제 반도체 소부장을 좀 잘 보고요. 증권주도 잘 봐야 돼요. 그 다음에 이제 시월에 이제 시월, 십일월, 십이월은 배당주 있잖아요. 이쪽으로 좀 성향이 돈이 많이 몰려요. 그리고 고배당주 관련주들 좀 보고요. 그래서 오늘 은행주 관련주들 좀 움직였어요. value up과 어, 그 다음 배당. 이쪽에 이제 이슈가 되면서 움직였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북한과 리스크 때문에 이제 정쟁 관련주가 막 움직이거든요.
뭐 스페코도 움직였었고, 지금 스페코, 백택 뭐 이런 거예요. 방산 관련주도 움직였고, 뭐 이렇게 움직임이 있어, 있, 있다는 거죠. 테마가 되게 빠르고 주도주가 많이 바뀐다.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고요. 이제 반도체가 올라가면 제약바이오가 떨어져요. 제약바이오가 떨어지면 반도체가 움직이고, 또 제약이 올라가면 이차전지가 또 빠지고요. 그렇게 세 개의 업종, 자반이라 그래요. 자동차, 반도체, 이차전지, 제약바이오. 이렇게 큰 덩어리로 보면 돼요. 그래서 여기서 빙글빙글 돌아요. 반도체가 올라가면 다른 게 떨어져요. 어, 그죠? 또 제약바이오 올라가면 반도체 떨어지고, 이렇게 순환매가 빨리 돈다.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기 때문에, 어, 좋아요. 이제 사 분기는 제가 좋다고 얘기했죠, 시장. 그래서 오늘 또, 어, 움직였던 거는 우리 먹거리 관련주 잘 보자 그랬죠. 예, 삼양식품 오늘 강하게 움직였고요. 씨제이 제일제당, 농심, 그죠? 오뚜기, 이 라면 수출하는 거, 오리온. 얘들 사 분기 잘 봐야 돼요. 왜 그러면 실출, 수출 데이터가 좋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수출 데이터를 우리가 보면서, 어, 우리가 대응을 해야지. 그러지 않으면 그냥 무작정 그냥 떨어진 거 사갖고 마음 고생할 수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, 어, 이 사 분기 때는 이제 반도체 소부장, 그 다음에 이제 엔터 관련주, 소비 관련주, 성장주 이런 거 많이 움직여요. 이쪽으로 포인트 잡고 대응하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제약바이오는 이제, 예, 생물보안법 이쪽이요. 어, 특히 이제 삼성 바이오로직스 조정이 끝났고 한번 또 파동이 움직일 수 있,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반도, 자, 전기 아이티 쪽은, 어, 삼성 전기 같은 게 바닥 라인에 있어요. 이쪽도 우리가 컨택할 수 있, 있기 때문에 반이 떨어져 있는 제약, 그, 반도체 관련주들, 그 다음에 전기 전자 관련주는 반등이 들어올 수 있다. 엘지이노텍도 막, 마찬가지고요. 그 다음에 엘지디플, 그 다음에 삼성전기 이런 것들 반등이 들어올 수 있다. 이렇게 우리가 압축적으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듯이 이제 사 분기 때는 우리가, 어, 좋을 시장이에요. 어, 그렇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. 한두 번은 밑으로 저점 한번 테스트하러 갈 수가 있어요. 그걸 너무 걱정하지 않고요. 어, 사 분기에 시장이 더 안정적으로 움직일 테니까 정보 잘 보고요. 그 다음에 떨어지는 속도가 되게 빨라요. 조정이. 그러니까 조정이 이제 앞으로 오십 퍼센트 빠졌다라고 생각하고 우리가 들어가면 좀 편하게 시장을 바라볼 수 있다라는 것들이에요. 조정이 겪어야 돼요. 그렇기 때문에 변동성이 세기 때문에, 어, 많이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결국 다시 땡겨 올리니까요. 그렇게 우리가 보고 대응하시면 되고요. 아, 종목이 난 좀 어렵다라고 하신 분들, 어, 매수 매도가 어렵다 그러면, 어, 멤버십 회원 여러분들이 월요일 날 한 주간에 봐야 할 종목들, 어, 이게 압축해서 말씀을 드려요. 그러니까요. 여러분들도 멤버십을 많이 이용해서 저 종목이 좀, 어, 내가 어렵다라고 하신 분들은 조금 도움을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. 어, 이번 주는 이제 관망이에요. 이천육백에서 넘어가냐 못 넘어가냐. 한 번 레벨업은 이천칠백인데요. 이 변동성이 있을 거예요. 아직까지는 방향은 아직 안 잡혔기 때문에 거의 위아래 움직일 거예요. 이천육백 밑에 이천칠백 왔다 갔다 할 거예요. 그 다음에 하방은 이천오백, 상방은 이천칠백이에요. 이 안에서 박스권을 만들었다라는 것들 잘 생각하고 우리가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고생 많으셨고 애정해 드릴게요. 결계골 팍팍 감사합니다.